하! 하.
에헤이, 마 쫄지 마라 임마. 대가리는 고래 불알 만한 게.
그러면 안 쫄리겠나? 네 말만 믿고 회사 돈 칠억을 몰래 갖다 박았는데.
이 돈이라는 게 굴러가야 제맛 아니겠어. 고여있으면 막 썩어분다 마.
그 돈이 네 돈이 아니고 대표님 돈인 게 문제지 임마.
와 저래 예민하지? 니 땅 떨어졌나? 마 됐고 이 통풍 시트 옵션 넣어야겠지. 여름에 이 똥꼬에 습진 안 차려면 맞지?
아, 습진이고 나발이고 내도 모르겠다.
이야, 새끈하네 씨발거.
아, 네 사회봉사 안 하나?
사회봉사 같은 소리하고 자빠졌네. 마 차라 임마. 뭐 곧배리도 아니고. 아니 뭐 그런 엿 같은 법이 다 있노.
문디야. 그나마 대표님이 창뜨기 버거에랑 쇼부 쳐가 그 정도인 줄 알아라.
알지?
금마들 깡냉이 몇 개 나가는 줄 아나? 네가 무슨 임플란트 전도사가.
전도사지.
좋나?
좋지?
영기야, 우리도 빠꾸 좀 하고 살자.
니나 빠꾸 해라. 내는 직지만 할 기다. 그래서 주가는 어떻노?
뭐 조금만 오르긴 했.
그러니까 오른다 했나 안 했나? 시끼야.
이쯤에서 꼬마 던질까? 내 진짜 쫄리가 죽었다.
하, 좀만 기다려봐라. 에? 내 좀만 있으면 열 배 오른다 카나 안 카나? 열 배 오르면 칠십억. 칠십억이면 니캉 내캉 완전히 진빼이 되는 기야. 에?
지금 딴 돈 칠천 원도 없는 게 이씨. 나 간다.
그래 그래. 봐라 내 친구. 우리 진빼이답게 행동하자.
살이나 빼라 이 새끼야.
살이나 빼라 이 새끼. 세상에 먹을 게 너무 많아. 마 같이 가자.